너무 꼰대 같았나?
전무님.
근데 이런 인터뷰가 필요해?
이거 막 아이고 잘한다 이렇게 너무 좋다.
근데 이런 게 도움이 될라나?
네. 전무님, 안녕하세요.
아우, 아유, 메리. 아침부터 무슨 일이야? 오늘도 촬영이야?
네. 전무님 출근 지금 8시 40분인데 되게 일찍 하시네요.
나 오늘 차가 좀 막혀서 좀 늦었어.
아, 평소에 몇 시에 출근하세요?
8시 15분?
아, 오.
20분? 그 정도?
전무님 아침 식사는 하고 오세요?
아, 나는 항상 안 해. 차를 타고 다녀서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아.
네.
별일 아닌 걸 이렇게 찍으면 의미가 있나? 어?
전무님 근데 커피 타러 안 가세요?
예.
타러 가야지. 근데 이런 게 도움이 될라나?
네. 하루에 커피 몇 잔 정도 드세요?
하루에?
네.
많아야 두 잔?
음,
갑시다.
이렇게 제가 약간 대외비 보완을 위해서.
보안을 위해서.
네. 전무님 혹시 오전엔 어떤 업무를 하세요?
회사 광고, 키워드, 사이트 분석하고 제휴사 확인하고 오전에는 그 업무.
왜 모니터를 4개나 쓰세요?
원래 일을 많이 하니까.
음,
됐네. 이러면 되나? 이렇게?
팀장님 안녕하세요.
여기까지는 어쩐 일로 그래?
네.
뭐 촬영할 게 뭐 있나? 아, 아침에 항상 좀 기분이 좀 다운되는 것 같아. 그래서 좀 오면서 라디오도 좀 듣고 노래도 좀 듣고 하면서 좀 약간 up시키는 좀 그런 편이거든.
네. 음, 아, 아,
어, 맞네.
아, 음. 팀장님 커피 타러 안 가세요?
아, 가야지. 아침에 루틴.
근데 요즘은 약간 아메리카노 많이 드시던데 믹스커피 드시네요?
음. 아메리카노도 먹긴 하는데 그건 약간 입가심 정도?
아, 팀장님께서 20년 넘게 직장 생활 하셨다는 말씀이세요?
아, 그치. 여기 우리 회사에서만 18년, 17년째, 18년째니까. 근데 너무 달다. 너무 좋다. 업무 분배 시간이라서
네.
직원들한테 오늘 업무를 분담을 시켜야 되는 시간입니다.
음.
항상 좀 알람을 맞춰놓고 좀 움직이는 편이야.
근데 이 책상에 누가 커피를 사다 주셨는데
음, 음. 아, 또 뭐 이걸 누가 자꾸 사다 놨네. 이게 뭐 약간 뭐 누가 옆에서 자꾸 이상한 얘기야.
식사 가시죠. 전무님, 점심 식사 가세요?
어,
뭐 드시러 가세요?
떡볶이 먹으러 가는데?
아,
밖에서 이러니까 좀 힘드네.
특별히 좋아하는 메뉴가 있으세요?
떡볶이.
전매추. 아,
너네 뭐 먹을래?
어, 저희 전무님이 추천해주시는 메뉴를 먹을게요.
어, 그래. 어,
전무님, 평소에 떡볶이 자주 드세요?
어? 어, 많이 먹어.
어,
제일 좋아.
전무님은 업무 중에 스트레스를 어떻게 푸세요? 받은 스트레스를?
잠깐 나갔다 오면 돼.
음,
좀 어렵네, 질문. 근데 이런 인터뷰가 필요해?
네.
알았어.
요즘에 MZ 세대들이랑 소통하는 게 약간 화두잖아요. 전무님이 뭐 소통 방법이 있으세요?
소통 방법?
네.
어, 특별히 없는데. 특별히 없어.
소통을 잘 안 하나 봐.
아,
드세요. 자, 드세요. 먹어, 도현아.
네.
먹고 하자, 먹고.
밥 먹으면서 요즘에 간단한 신조어 얼마나 알고 있는지 테스트 해볼까요? 감다살 아세요? 감다살?
담다살?
네. 반대말은 감다죽이에요.
담다살의 반대말이
감다죽.
감다주?
네, 죽.
몰라.
감 다 살아있다. 감 다 죽었다. 이런 말이에요.
아, 아는 게 없어. 사운드 들어가면 안 되니? 얘네?
들어가도 돼요.
상관없어. 자연스러운 건데 왜?
역시 감다살.
아, <laughs> 뭐라고?
<laughs> 역시 감다살.
많이 드세요. 방법이 그래서 그 집 면모를 보고 결혼할 상대인지 아닌지. 그럼 한 대리님 결혼 언제 할 거야? 와, 이거 급하게 나가게 되네.
잘 먹었습니다. 선생님, 일하다가 가장 행복하셨을 때가 언제예요?
일하다가?
네.
어, 그냥 매 순간 행복하다고 하자.
아, 팀장님, 점심 식사 안 가세요?
음. 아,
그 한 4시간, 4시간 반 걸리시지 않습니까?
벌써 20, 가야겠다.
운동하시는 동안이.
지금 갈까?
그 시간 동안에 관광
앉아 있으니까 좀 배가 나오는 것 같고 아직 좀 젊게 살고 싶으니까. 젊어 보이지 않아?
네, 젊어 보이세요.
그래?
<laughs>
너무 꼰대 같았나?
아니요, 아니요. 동안 호소인 같았어요. <laughs>
<laughs> 네, 아, 감사합니다.
이건 한 끼당 얼마예요, 팀장님?
카드 하면 7,500원, 현금은 7,000원. 있나? 오늘은 또 건강하게 오래 살아야 돼.
그쵸.
나 이거 좋아하는데. 지글지글지글지글. 너무 많이 먹는다고 뭐라 하는 건 아니겠지. 또.
음, 음, 맛있어, 맛있어.
팀장님은
음.
업무 중에 막 스트레스 받으면 어떻게 푸세요?
달달구리한 거 먹어.
어,
맥심커피 한 잔을 더 먹거나 아니면은 뭐 초콜릿 원래 사탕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하나씩 좀 먹게 되더라고. 눈앞에 있으면.
별로 안 남는데 막 걱정하고 있으니까 팀장님이 아니 걱정하지 마, 내가 해결해줄게 이러셨어요.
내가 언제 아니 걱정하지 마. 야, 언제 그랬어?
<laughs> 아, 진짜 그러셨잖아요.
걱정할 일이 별로 없거든. 이해는 하는데 뭐 사실 그게 큰 걱정은 아니었다. 아, 이런 생각 들어. 아, 내가 직원들한테 좀 칭찬이 좀 인색하구나. 칭찬을 좀 많이 해줘야겠다. 애들이 이렇게 되게 좋아하는구나. 뭐 이런 생각도 되게 많이 드는 것 같아. 내가 그런 걸 좀 못하지 않았나. 앞으로는 좀 칭찬도 많이 해줄 계획을 갖고 있어. 아이고 잘한다 이렇게.
아, 너무 싫습니다. 사람이 갑자기 바뀌면 아프게 될 수도 있다는데.
<laughs> 죽을 때가 된 거라고?
팀장님, 그 요즘에 유행하는 밸런스 게임 있거든요.
응. 응, 응. 그 AP 중에 하나 선택하는 거잖아.
네네네. 팀장님 얼굴로 살기 대 10억 받고 얼굴 랜덤 돌리기. 어떤 거 선택하시겠어요?
10억 받고 얼굴 랜덤 돌리기. 혹시 뭐 알아? 차은우처럼 막 이런 거.
어머.
그런 얼굴 걸리면 베스트지.
되게 화면이 되게 잘 나오시는 것 같아요.
아, 그래?
지금 그냥 아름다운 남배우입니다.
나무 주연상 받아야 되나?
아, 조연상.
<laughs> 사람들이 약간 골프 여행사 팀장 이러면은 골프 실력도 그만큼 되나? 이렇게 궁금하실 것 같은데 라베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아, 왜?
제가 맞춰보겠습니다. 83타.
어, 저도 맞춰볼래요. 맞추면은 상품 있나요?
맞추면 커피 한 잔 쏘겠습니다. 내일.
같이 먹나요? 아니면
<laughs> 아, 혼자 먹어도 됩니다.
혼자 먹으면 안 되나요? 기프티콘 안 되나요?
기프티콘 전송.
<laughs>
오케이. 기프티콘 오케이.
아, 87타요.
대리님, 2번이 85타셨는데.
아, 아니 82개입니다.
이 그분이 오신 날이 있어. 그분이 오신 날. 그럴 때 보면 갑자기 드라이버를 치면 일단 죽지 않고 세컨을 치면 갑자기 그린에 올라가. 버디 찬스인 거야 계속. 나도 치고 나서 내가 놀래. 이게 뭐지? 근데 그런 날 진짜 라벨 한다.
인생이 그런 거라고. 쟁취하는 거라고.
아, 그래서 지금 사모님을 쟁취하신 거예요.
그렇지. 막걸리 먹다 쟁취했지.
<laughs>
그 막걸리 마시다가 뭐 대화가 통하는 부분이 좀 있었지. 그래서 실례가 안 된다면 제가 차로 좀 모셔다 드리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그러니까 네?
어머.
뭐 이러더라고. 근데 여기에 킥이 하나 있었어. 트로트를 좋아했어. 막 땡벌 막 이런 거 있잖아.
되게 특이하시다.
음악을 그냥 나는 내 루틴대로 땡벌을 틀었지. 약간 좀 특이했나 봐. 호감을 좀 가지게 된 그런 계기.
그럼 비보이 보시는 분들이 따라하면 어떡해요? 근데 나는 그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 남들 다 하는 뭐 이런 거 있잖아. 분위기 잡는다고 팝송 막 평소에 잘 듣지도 않는데 막 팝송 틀고 막 재즈 틀고 막 이런 것보다는 뭔가 유쾌하게 좀 남들하고 다른 모습?